제가 집회를 다니는 중에 어느 교회 갔을 때에 그 담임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제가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목사님 말씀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목사님, 제가 외국에서 오래 목회를 하다가 이 큰 교회를 맡아서 왔는데 한국 교회에 와서 내가 참 헷갈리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가 헷갈리느냐고 물었더니 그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외국에 있을 때 어느 성도님이 주일 예배 한번 딱 와서 믿음이 없는 줄 알았더니 아들이 어린아이가 학교를 다니는 중에 참 죽어서 천국을 가고 난 뒤에 심방을 해달라고 그래서 갔답니다. 그랬더니 장애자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양자로 삼고 우리 아들 하나 하나님이 새로 선물로 주셔서 목사님 축복 기도를 받으려고 목사님 심방을 부탁한 겁니다. 그랬대요. 그러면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이 내 아들 데려가고 이 아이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는데 보니까 장애자들합니다. 그러면서 감사하다고 그러더래요. 그런데 뭐가 그렇게 헷갈렸냐고 그랬더니 한국에 왔는데 어느 권사님이 기도를 정말 밤마다 기도를 하시는 권사님이셨는데 권사님이 한 번은 무슨 문제를 갖고 와서 목사님한테 하소연을 하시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권사님 보고 그러셨답니다. 권사님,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뭔가 좋은 뜻이 있으시겠지요. 그랬더니 이 권사님 하시는 말씀이 기도는 무슨 개뿔 기도 이러시더랍니다. 목사님이 거기서 순간 충격을 먹었대요. 밤마다 두 손을 들고 막 부들부들 떨어가며 기둥이 흔들릴 만큼 기도를 하시던 권사님이 막상 문제를 만나니까 기도는 무슨 개뿔 기도냐고 이러더랍니다. 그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믿음이 없어 보이던 외국에서 목회할 때 만났던 그 성도님은 아들이 죽었는데도 태연하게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그 모습이 있었는데 밤마다 기둥뿌리가 흔들릴 만큼 부들부들 떨어가며 기도하는 권사님은 문제를 만나자 기도는 무슨 개뿔 기도냐고 이렇게 말하는데 헷갈렸다는 겁니다. 저도 그 말을 들으며 공감하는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도 목회를 하다 보니까 또 많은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성도님들에게서 느끼는 게 있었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 보면 주여, 우리 교회 구름대같이 벌떼같이 몰려들어 부흥되게 해달라고 기도해놓고 총동원 주일에 자기는 한 명도 안 데리고 오는 겁니다. 또 기둥뿌리가 흔들릴 만큼 기도는 하면서도 여전도의 회비는 3년 동안 안 내는 겁니다. 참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여러 가지 생각을 또 하게 됐지요. 맞다. 기도하는 것과 생활하는 것이 역시 같을 수는 없나 보다.
그런데 누군가는 기도하는 것 같지 않은데 삶 속에서, 그 생활 속에서 주님을 보여주는 자가 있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방송가족 여러분들, 기도만 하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기도만 하는 건 기도가 아닙니다. 진정한 기도는 기도하는 것만큼 내가 바뀌는 게 기도입니다. 어떤 사람 참 목사님 위하여 기도할 때 보면 천사 같습니다. 성도들 가정을 위하여 기도할 때 보면 천사 같습니다. 그런데 말로 성도들에게 시험이 들게 합니다. 말로 목사의 가슴에 못을 박습니다. 기도만 하는 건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하는 것만큼 나의 입술도 바뀌어야 되고, 기도하는 것만큼 나의 행동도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 바뀝시다. 기도만 하지 맙시다. 말씀을 들으며 아멘만 하지 맙시다. 들은 것만큼, 기도하는 것만큼 삶의 현장에서 달라집시다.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삶은 무엇일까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건 날마다 부들부들 떨어가며 거품을 품어가며 기도하라는 뜻이 아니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것만큼 주님과 동행하는 삶, 기도하는 것만큼 주님의 간섭하심을 깨달으며 살으라는 뜻도 아니겠습니까? 또 기도하는 것만큼 내가 바뀌는 것이 진정한 기도인 줄 압니다. 기도하셨습니까? 바뀌십시다. 기도하셨습니까? 덕이 되게 사십시다. 기도하셨습니까? 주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 나타나고 전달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갑시다. 기도만 하는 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하는 것만큼 내가 달라지는 것이 진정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의 삶이 우리의 삶에 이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복교회 소진우 목사였습니다.